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계속 죽이려고 그랬어요. 검찰권을 동원해서 정치 현장에서 말살내버리려고 했어요. 민주당에서 누군가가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그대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윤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에게 한 것처럼. 야당이 될 거 아니에요, 국힘당은. 야당의 주요 인사들, 대통령 후보가 됐던 사람들의 모든 생활을 탈탈 털어서, 우리 시장님 같으면 관용차 사용 내역이라든가 법인카드 사용 실적이라든가 싹 다 뒤져서 무죄가 나건 유죄가 나건 상관없이 기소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기소해서 일주일에 3번, 4번씩 법정에 출입하게 만들고, 그 사람을 향해서 저거 봐, 저 사람은 사법 리스크가 있어. 이재명 대표를 사법 리스크가 있는 정치인이라고 얘기하는 그 모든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검찰을 동원해서 그를 정치적으로 제거하려고 했던 집요한 시도에 대해서 그 모두를 정당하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분위기 흐름이 우리가 보면 이제 정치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최상목 권한대행의 지금까지 흐름을 보면은 권한대행보다는 이제 국민의힘의 어떤 정파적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자기 이익도 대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정이 나더라도 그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을 가능성이 좀 조금 더 무게의 중심이 거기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이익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거 근데 저는 약간 생각이 다른데 말해도 돼요?
<laughs> 예, 말씀하세요.
말해보세요. 한 번만.
네.
한 번만.
직무대행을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최상목 씨가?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 주관적으로는 내란 수괴 권한대행이에요.
내란 수개권한.
아, <laughs> 내란 수행하는데 그런 면에서 잘하고 있다는 얘기가요?
왜냐하면 윤석열 씨가 대통령인 동시에 내란 수괴잖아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예.
그 대통령인 동시에 내란 수괴라는 이중의 정체성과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법적 지위를 최상목 씨는 첫 번째 것을 대행하라고 지금 헌법에 돼 있는데 두 번째 것을 대행하는 거예요.
그러네요. 예, 예.
그거 너무 당연한 행동 양식이죠.
예.
그걸 가지고 흥분하는 분들 저 잘 이해를 못 하겠고요.
근데 저는 여전히 흥분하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아니, 근데 흥분은 우리끼리 하는데 민주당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겁니까?
예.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하는 건데.
지금 상당히 이제 오늘 이제 고민이 많은 거죠. 오늘 만약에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에 대한 큰 숙제가 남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틀림없이 존중한다는 말을 할 거거든요. 헌재 결정은. 그게 진짜 나쁜 거지.
예.
안 할 거면서 당장 존중한다는 말을 해놓고, 아니 존중한다고 했는데 왜 이게 핑계를 미리 만들어 놓는 건데.
아니 근데 이제 최상목 권한대행도 이제 오랫동안 관료를 했고 지금 권한대행인데 우리나라의 헌법적 가치를 유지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최종 판단을 헌법재판소가 하는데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그걸 무시했다라고 하는 것은 위헌적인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건 이 앞에 다 얘기했거든요.
다 얘기했으니까 위헌적 행동에 대해서는 그러면 우리는 민주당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이제 남아 있는 건데
이미. 고발하고 탄핵합니까? 그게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오늘 이제 1시 반에 저희가 의원총회가 있거든요.
예.
의원총회 하고 최종 결정은 이제 2시에 한다는 거 아니에요? 결과들이 이제 나오는 거 보고 그러면 이제 지도부는 어느 정도 좀 생각들을 좀 갖고 있는데 의원님들의 입장을 들어봐야 하는데 의원님들도 지금 여러 고민이 많을 겁니다.
헌재에서. 아.
네, 오늘 10시에 최상목 증인 신문을 예정했는데 혹시 특검에서 연락이 되시나요?
지금 연락은 되지 않습니다. 저희 측하고는.
네, 법원에서도 여러 차례 연락을 했는데 이제 전화로 연락이 안 되는 상태고요. 지금 소환장은 아직 송달이 안 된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증인이 불출석하긴 했는데 불출석에 따른 형사소송법상의 제재 조치를 취하려면 정당한 사유 없이 소환에 응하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소환장이 송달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법원에서 제재 조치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요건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최상목의 경우는 다시 기일을 정해서 주소지로 소환장을 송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날짜하고 시간을 정하겠습니다. 이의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네, 최상목은 오늘 불출석 상태고 소환장이 송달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소환하겠습니다. 일단 재판부에서는 11월 17일, 네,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전 10시로 지정하고자 하는데요. 혹시 의견 있으면 말씀하시죠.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의 법정 증언으로 드러난 비상계엄 선포 직전 국무위원들 간의 대화 내용. 계엄에 나서겠다는 대통령을 방조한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겐 공직생활 그렇게 마무리할 거냐는 일침이 가해졌습니다.
네.
피고인에게 왜 반대를 안 하셨습니까?
네.
50년 공직생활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그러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진술하셨는데 맞습니까?
제 표현이 상당히 강해서 이 양반 굉장히 세게 얘기하네 뭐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제가 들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면전에서 너는 예스맨이라고 직격당했습니다.
이상민 전 장관에게 너는 원래 예스맨이니까 no라고 못했겠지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진술하셨었는데 이것도 맞나요?
네. 그것도 제가 표현이 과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조 전 장관이 지목한 발언의 주인공은 최상목 당시 경제부총리. 하지만 정작 최 전 부총리는 오늘 증인으로 채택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 재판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계엄에 강하게 반대해왔다고 공개적으로 주장해놓고는 법정에 나와 증언하라는 재판부 요구는 따르지 않은 겁니다.
여러 차례 연락을 했는데 이제 전화로 연락이 안 되는 상태고요. 지금 소환장은 아직 송달이 안 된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예스맨으로 지목당한 이상민 전 장관도 나란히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재판장인 이진관 부장판사는 채택된 증인들에 대한 신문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며 강제구인 방침을 밝혔습니다.
저희 재판부는 또 그리고 불출석을 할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제재 요건에 해당되면은 제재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란특별법의 신속재판을 고려해서 필요한 제재 조치는 바로 다 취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과태료 부과뿐만 아니라 구인영장 발부도 검토하고 있고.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 역시 증인으로 나와야 한다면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상태니 증인 신문은 철회하겠다는 특검 측 주장도 일축했습니다.
증언 거부랄지 또는 불출석이랄지 이런 가능성이 높은 증인인데 증인 신청할 실익이 있을까 이런 부분이 좀 앞서서 말씀드린 겁니다.
재판부는 소환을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나와서 본인이 뭐 증언 거부를 하든지 뭐 법에 위반되게 출석을 거부하든지 그건 맞춰서 제가 조치를 취할 거고요. 소환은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이 부장판사는 곧바로 이 전 장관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재판에 불출석했다며 과태료 500만 원을 부과하고 오는 19일 재판에 나오도록 구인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오는 12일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증인신문도 예정된 상황. 재판부의 방침이 확고한 만큼 윤 전 대통령이 불응할 경우 내란 재판과 달리 법정에 강제 인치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한 전 총리 사건을 맡고 있는 이 부장판사는 주 2회 재판을 진행하면서 이번 달 안에 사건을 끝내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
뭐 진행하는.
최상목 장관이 도착해서 5층에 내리는 모습입니다. 대접견실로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다가 바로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가서 약 2분 정도 머무르게 됩니다. 그 집무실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최상목 장관이 대통령 집무실에서 나와 대접견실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다시 553번 19,326쪽에서 19,328쪽 해당 부분 제시하겠습니다. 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최상목 장관은 그 CCTV 제시 전까지는 바로 대접견실로 들어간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CCTV를 보고 나서는 이제 들어간 기억이 없다는 취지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도 CCTV를 봤으니까 제가 들어간 것은 맞는데 기억이 없다고 진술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그 대접견실에서 가자마자 대통령께 그 지시사항이나 어떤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된 얘기를 들었냐는 질문에 전혀 기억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다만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같은 경우도 현재 계속 조사를 받고 있고 하고 있지만 본인은 계속 줄곧 반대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단 한 가지 본인이 비상계엄과 관련한 문건을 받았냐 안 받았냐에 대해서 진술이 좀 엇갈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걸 차지하더라도 아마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는 충분히 한덕수 전 총리나 이상민 전 장관한테 저런 얘기를 저는 했을 거라 저는 확신을 하고요.
음. 네.
다만 한덕수 전 총리의 반응이 저는 너무나 아쉬운 것이 본인이 반대를 했다고 하지만 그거는 사실 윤 전 대통령과 본인의 두 사람 간의 얘기밖에 안 돼요.
음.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잖아요. 거기에서 본인을 반대를 했다고 아무리 주장한들 그걸 믿을 국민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재판도 지금 진행 중이죠. 여기에서 뭐라고 했느냐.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이 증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계엄 당일에 최상목 당시 경제부총리가 뭐라고 했었냐면 한덕수 전 총리한테 왜 반대 안 하셨습니까? 50년 공직생활 마무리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강하게 따졌다. 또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한테 넌 원래 예스맨이라 no라고 못했겠지 라고까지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요 얘기도 직접 들어보시죠.
그 증인은 최상목 전 장관이 피고인에게 왜 반대를 안 하셨습니까?
네. 네.
50년 공직 생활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그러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진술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제 표현이 상당히 강해서 이 양반 굉장히 세게 얘기하네 뭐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제가 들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피고인이 최상목 전 장관의 말을 듣고 어떤 말을 하던가요?
그러고 나서 바로 왜 내가 반대를 안 해요? 반대했습니다. 그렇게 그런 요지의 반박 답변을 하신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증인은 최상목 전 장관이 이상민 전 장관에게 너는 원래 예스맨이니까 no라고 못했겠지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진술하셨었는데 이것도 맞나요?
네. 네. 그것도 제가 표현이 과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민 전 장관은 최상목 전 장관의 말을 듣고 어떤 말을 하던가요?
뭐 그냥 그 민망한 표정으로 뭐 이렇게 별 말을 한 그 워딩은 제가 기억이 안 나고요. 뻘쭘한 표정, 민망한 표정으로 반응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 굉장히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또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한덕수 총리한테 한덕수 총리보다 밑이잖아요. 경제부총리니까. 그런데 50년 공직생활 마무리하려고 그랬습니까? 라고까지 얘기를 했고요. 이상민 행안부 장관한테도 원래 예스맨이라 no라고 못했겠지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들어보면 이건 이창근 위원님. 굉장히 당시에 이게 직접 들어본 본 사람 입장에선 아마 신랄하게 얘기를 했겠거니라는 추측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같은 경우는 저도 과거 청와대에서 함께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분의 성품이나 어떤 성격을 봤을 때는 저런 얘기를 충분히 했을 걸로 저는 짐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언론에 나온 얘기와 이번에 조태열 전 장관의 새로운 진술을 종합해 봤을 때 한덕수 전 총리는 사실은 본인이 처음부터 반대를 했다고 주장했는데 그 반대가 소극적 반대고 오히려 더 가담했는 걸로 그렇게 증거가 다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CCTV에서 증명이 됐고요. 그리고 이상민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반대가 없었던 내란의 정말 주요 임무 종사자로서 역할을 한 걸로 나왔고, 다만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같은 경우도 현재 계속 조사를 받고 있고 하고 있지만 본인은 계속 줄곧 반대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단 한 가지 본인이 비상계엄과 관련한 문건을 받았냐 안 받았냐에 대해서 진술이 좀 엇갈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걸 차지하더라도 아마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는 충분히 한덕수 전 총리나 이상민 전 장관한테 저런 얘기를 저는 했을 거라 저는 확신을 하고요.
네.
다만 한덕수 전 총리의 반응이 저는 너무나 아쉬운 것이 본인이 반대를 했다고 하지만 그거는 사실 윤 전 대통령과 본인의 두 사람 간의 얘기밖에 안 돼요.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잖아요. 거기에서 본인을 반대를 했다고 아무리 주장한들 그걸 믿을 국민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그렇다면은 한덕수 전 총리가 지금이라도 이제 재판을 불구속 상태에서 받고 있지만 모든 것을 실체적인 진실을 더 털어놔야 된다. 그것이 지금 나머지 공직자들도 한덕수 전 총리가 함께 고생한 동료로서 보호하는 길이다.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말씀처럼 한덕수 전 총리 지금 불구속 상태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 그런데 서 변호사님, 사실 지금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물론 이 말이 어느 정도의 신빙성을 갖고 재판에서 받아들여졌는지는 봐야 되는 거긴 합니다만 굉장히 좀 구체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면 한덕수 전 총리는 혹시 이런 경우도 있나요? 재판 중에 불구속이 구속영장이 청구돼 다시 구속이 되는 사례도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일단 가능은 합니다. 예컨대 뭐 재판에 불출석을 한다는 등의 그런 앞으로의 재판에 상당히 지연이나 혹은 우려가 발생할 경우에는 법정에서도 법원에서도 직접 구속영장을 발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특검 측에서는 뭐 영장을 직접 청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법원에다가 구속 요구를 좀 촉구하는 그런 방식도 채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상황에서는 사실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이다라고 보여지지는 않지만 일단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법원에서도 이 구인을 해서 구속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된 내란 특검법에 대해 또다시 제2요구권, 이른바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네, 최상목 대행은 내란 특검법이 이번에도 여야 합의가 안 됐고 또 위헌적 요소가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국무회의 모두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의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은 이전에 정부로 이송되어 왔던 특검 법안에 비해 일부 위헌적인 요소가 보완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 특검 법안과 동일하게 여야 합의 없이 야당 단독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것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삼권 분립의 예외적인 제도인 특별검사 도입이 우리가 그간 지켜내온 헌법 질서와 국익이라는 큰 틀에 비추어 현 시점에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국무위원들과 심도 있게 논의하고 숙고를 거듭하였습니다. 치열한 고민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에서 특별검사 제도를 반드시 도입해야 하는지에 대해 명쾌한 답을 낼 수 없었습니다. 특별검사 제도는 삼권분립 원칙의 예외적인 제도인 만큼 수사의 공정성과 객관성이 의심되는 경우에 한정하여 보충적이고 예외적으로 도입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는 비상계엄 관련 수사가 진전되어 현직 대통령을 포함한 군경의 핵심 인물들이 대부분 구속 기소되고 재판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사법 절차 진행을 지켜보아야 하는 현 시점에서는 별도의 특별검사 도입 필요성을 판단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한편 지난 특검 법안에 비해 일부 보완되었지만 여전히 내용적으로 위헌적 요소가 있고 국가기밀 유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헌법 질서와 국익 측면에서 부정적인 영향이 우려됩니다. 일부 조항을 보완하였지만 국가기밀은 한번 유출되면 물건의 반환만으로는 수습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분단국가라는 특수성을 반영하여 수색 및 검증까지 제한하는 강한 보호 규정을 두고 있는 위치와 장소에 관한 국가기밀은 한번 유출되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검찰이 이미 내란 기수 혐의로 기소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추가적 조치를 얻을 수 있는 실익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부정적 영향도 함께 균형 있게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칫 정상적인 군사작전까지 수사 대상이 될 경우 북한 도발에 대비한 군사 대비 태세가 위축될 수 있고 군의 사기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고 있는 많은 우리 군 장병은 이미 이번 사태로 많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들의 명예와 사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또다시 발생한다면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대신하여 국정을 운영 중인 권한대행의 책무를 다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권한대행으로서 오직 국민과 역사의 평가만 두려워하며 국가와 국민을 위해 책임 있는 행동을 다짐한 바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과 미국 신정부 출범 등 대외적 리스크와 함께 경제성장세 둔화와 내수와 고용의 위축 등 수많은 도전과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민들께서는 하루빨리 우리 사회가 정상화되어 안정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바라고 있으며 너무나 어려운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정부와 국회가 힘을 모아달라고 간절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도 우리의 정상화 과정과 회복 속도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현 시점에서는 새로운 수사기관을 만들기보다는 현재 진행 중인 재판 절차를 통해 실체적 진실을 공정하게 규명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권한대행으로서 앞서 말씀드린 헌법 질서와 국익의 수호, 또한 당면한 위기 대응의 절박함과 국민들의 바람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번 특검 법안에 대해 재의 요청을 드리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오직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부의 간곡한 요청을 이해해 주시고 국회에서 대승적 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내란 특검법에 대해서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여전히 위헌적인 요소가 있고 여야 합의 없이 야당 단독으로 통과된 것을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